연속혈당 측정기의 고수가 되고 싶은 자, 이 영상을 꼭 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부천 성모병원에서 당뇨병 교육을 담당하고 있는 차혜정 간호사입니다. 오늘 저희는 연속혈당 측정기를 이용한 혈당 조절 중 추세화살표에 대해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오늘 함께 이야기를 나눠주실 분은 영남대병원 문준성 교수님을 모셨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영남대병원에서 근무하고 있는 문준성이라고 합니다.
요즘 환자분들이 연속혈당 측정기에 대한 관심도 많고 실제로 많이들 사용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요. 손끝 채혈의 불편감도 덜어주고 혈당이 어떻게 변화하고 유지되는지 확인할 수도 있고, 또 고혈당이나 저혈당이 발생하면 알람이 울리는 기능이 있어 혈당 조절 측면에서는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연속혈당 측정기의 기능을 잘 알고 사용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교수님, 연속혈당 측정기에서 추세화살표란 무엇인가요?
먼저 추세화살표에 대해서 얘기하기 전에 제가 선생님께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선생님은 운전을 하시지요?
네, 저는 출퇴근에 자가용을 이용하고 있고요. 주말에 나들이 갈 때에도 종종 운전을 하곤 합니다.
네, 운전할 때 내비게이션을 사용하시나요?
잘 알고 있는 곳을 갈 때는 특별히 사용을 하지 않지만 익숙하지 않은 그런 곳을 갈 때는 내비게이션을 꼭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뜬금없이 내비게이션 이야기를 드린 이유는 바로 오늘 말씀드릴 추세화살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우리가 연속혈당 측정기를 사용하게 되면 추세화살표를 볼 수 있게 되는데, 이 추세화살표가 가진 의미는 바로 혈당의 변화의 속도와 방향을 의미하게 됩니다. 우리가 만약에 연속혈당 측정기를 이용해서 화살표를 이용할 수 있다면 혈당이 갑자기 올라가거나 갑자기 떨어지는 것들을 미리 대처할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지식의 영향을 할 수 있게 되고요. 혈당이 만약에 급상승하게 된다면 이 추세화살표의 방향을 보고 미리 대처해서 고혈당을 예방할 수도 있고, 저혈당을 예방하기 위해서 음식을 섭취하거나 대처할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할 수 있게 합니다.
내비게이션을 예를 들면 전방 300m 앞에서 좌회전을 한다거나 우회전을 해야 한다고 미리 알려주는 것과 같은 방식이라 할 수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우리가 목적지에 도달할 때 가장 최적의 코스를 이 내비게이션이 알려주는 것처럼 이 혈당 조절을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 이 추세화살표를 이용하게 한다면 최적의 혈당 조절을 할 수 있게 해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추세화살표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현재 우리가 사용하는 연속혈당 측정기 중에 실시간 CGM인 덱스콤 G6나 가디언 커넥트 같은 경우에는 이 화살표의 방향뿐 아니라 화살표의 개수로도 이 혈당 변화의 속도를 예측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화살표가 많고 수직으로 서 있게 되면 약 30분 후에 혈당이 100 정도 올라가게 된다는 의미가 되겠고, 반대로 화살표가 많으면서 수직으로 떨어져 있으면 30분 후에는 혈당이 100 정도 떨어진다고 예상을 할 수 있습니다. 리브레의 경우에는 화살표의 방향만을 가지고 예측할 수 있는데요. 수직인 경우에는 30분 후에 혈당이 평균 75 정도, 비스듬하게 서 있을 때는 평균 50 정도 변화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만약 화살표가 수평을 가리키는 경우는 어떤 의미일까요?
예, 혈당 변동이 앞으로 거의 없이 평평하게 가는 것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 변동 수치는 모두에게 동일하게 적용이 될까요?
말씀드린 것은 평균 수치이고 환자마다 다를 수 있습니다. 직접 화살표를 보면서 개개인의 그 수치의 변화들을 확인해 볼 필요는 있겠습니다.
그러면 화살표의 방향이나 개수를 보면서 인슐린 용량을 조절할 수 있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대처법을 이야기하기 앞서서 여기에 있는 동영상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탄수화물 비에 맞게 인슐린을 사용하더라도 식사 전에 혈당이 목표하는 혈당보다 높을 때는 어떻게 하라고 교육하시나요?
그럴 땐 본인의 교정 용량에 따라서 식전 목표 혈당까지 떨어뜨려 줄 수 있는 추가 인슐린을 주사해야 한다고 교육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만약에 화살표 방향이 떨어지거나 또는 올라가게 되면 그대로 맞아도 될까요?
안 되겠죠? 화살표의 방향에 따라 혈당 변화를 미리 예측해서 인슐린을 증량하거나 감량해야 될 필요가 있겠습니다. 제가 퀴즈를 내보겠는데요. 함께 풀어보실까요? 덱스콤 G6를 사용 중인 분이 식전 혈당이 250이고 현재 추세 화살표가 위로 두 개 수직으로 서 있다면 30분 후에는 얼마나 올라가게 될까요?
이 문제에 답을 아시는 분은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같이 한번 풀어볼까요? 만약 화살표가 위로 두 개의 수직으로 서 있다면 30분 후에는 평균 100 정도 혈당이 올라가는 것으로 예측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350 정도로 혈당이 상승할 것으로 보입니다. 만약 교정계수가 40이라면 식전 또 목표 혈당이 150이라면 200 정도를 더 떨어뜨려야 되기 때문에 약 5단위를 추가로 더 맞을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리브레를 사용하는 경우에 식전 혈당이 250이고 수직으로 화살표가 위로 향해 있다면 30분 후에는 얼마가 될까요?
리브레의 경우에는 75 정도 증가한다고 볼 수 있고, 그렇게 된다면 약 325 정도 30분 후에 혈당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이럴 때는 목표 혈당까지 도달하기 위해서 약 4에서 5단위 정도의 초속효성 인슐린을 추가로 더 주사를 해줘야 되겠습니다.
만약 교정을 시도할 때 과도하게 교정이 된다면 저혈당이 올 수 있으므로 혈당 변동 예측치를 조금 낮게 잡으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30분 후가 아니라 15분 후에 변화를 보면서 조절하시게 되면 인슐린 용량 결정이 조금 더 적은 범위 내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급격한 저혈당이 오는 것을 예방할 수 있겠습니다.
이런 방법 외에도 보시는 것처럼 교정 계수에 따라서 식전 인슐린 용량을 등급별로 조절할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본인의 교정 계수를 확인하시고 화살표의 방향에 따라 추가 인슐린이나 인슐린을 감량하는 방법도 있으니 참고해 보세요.
이제까지 식전 혈당 조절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식사 후에도 추세 화살표가 나타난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예를 들면 화살표가 계속 아래로 표시가 되면 식사를 좀 더 많이 하면 될 것 같은데요. 화살표가 위를 향해서 서 있다면 인슐린을 더 많이 맞아야 할까요?
먼저 기억하셔야 될 것은 식사 후 2시간 이내라면 추가로 투여하시는 것은 위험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직 식사 인슐린이 몸속에 남아있기 때문에 충분히 작용하기 전이라서 섣불리 주사를 추가로 투여했다가 저혈당의 위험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2시간 이후에도 화살표가 올라가고 있다면 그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럴 때는 목표 혈당과 차이만큼에 대한 교정 용량을 계산해서 초속효성 인슐린을 추가해 줘야 됩니다. 만약에 식후 2시간째 이 화살표가 서 있거나 올라가 있다면 이 교정 용량의 절반만 주사해 주시고 4시간 이후에라면 교정 용량 100%를 모두 투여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교수님, 아직은 좀 약간 어려운 것 같은데요. 좀 더 간단한 것은 좀 없을까요?
리브레를 사용하시는 분들에게 적용할 수 있는 조금 더 간소화된 자료뿐만 아니라 이 추세 화살표를 이용해서 저혈당을 예방하거나 운동 시의 준비 등에 대한 내용이 저희 대한당뇨병학회에서 제작한 연속혈당 측정을 이용한 혈당조절 길잡이에 자세히 설명이 되어 있으니 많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추세 화살표를 한 번에 다 이해하기는 어려울 수 있습니다. 조금은 낯설고 복잡하게 느껴질 수 있으시겠지만 연속혈당 측정기를 실제로 사용해 보면서 연습도 해보시고 하나하나 차근차근 살펴보신다면 추세 화살표를 이용한 혈당 관리 여러분도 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당뇨병의 정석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